두 번째 소식은 더욱 부유해진 사십 명의 필리피노 갑부에 관한 기사가 나오네요. 헨리 시 시니어가 포브스지가 선정한 필리핀 내 가장 부유한 사십 인 중 연속 일 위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에스와이 혹은 C, C 순자산은요, 작년에 공개법인 지주회사인 에스엠 투자협동조합으로부터 얻은 지분인 칠억 달러를 포함해서 삼십팔억 달러로 작년 대비 더 많이 올랐다고 하네요. 이천구 년 포브스 아시아판 필리핀 갑부 목록에 따르자면 시의 순자산은 지난번 실시된 조사 결과보다 무려 이십팔 퍼센트가량 증대되었다고 합니다. 필리핀 국민은행과 주식회사 필리핀 에어라인의 사장 루시오 탄 역시 지난번 조사 결과보다 이억 달러가량 증대된 십칠억 달러의 순자산으로 이 위에 그대로 머물렀다고 합니다. 또한 아얄라 협동조합의 회장 제임 조벨드 아얄라 역시 십이억 달러로 삼 위에 머물렀다고 포브스지는 전했습니다. 현재 만 팔십사 세인 씨는 십이 세 중국에서 이민을 필리핀으로 왔고요. 이 필리핀의 가장 큰 쇼핑몰, 백화점 및 슈퍼마켓 체인을 세움으로 에스엠그룹을 시장가치 기준 필리핀의 사 대 거대 회사 중 하나로 만드는 데 성공한 인물입니다. 세 번째는 아로요 대통령이 아프리카 연합 정상회담에 참석했다는 소식입니다. 글로리아 아로요 대통령이 팔월 삼십일일 리비아 트리폴리에서 열리는 아프리카 연합 정상회담에 참여했다고 필리핀 외교통상부가 전하고 있습니다. 아로요 대통령이 아프리카 연합의 회장으로부터 리비아에 초청되어 이 일간의 아프리카 내의 분열을 해결하고 아프리카 내 대륙의 평화와 안전을 모색하는 길을 찾기 위한 특별 정상회담에 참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리비아의 지도자인 무암마 카다피가 구월 일일에 열리는 기념행사와 아프리카 연합 특별 정상회담에 아로요 대통령을 특별 초대했다고 외교통상부는 전했습니다. 이 특별 정상회담은 리비아 혁명의 사십 주년을 기념하는 목적으로 이루어진 회담이고요. 각 대표들은 평화와 안전에 관한 문제를 자세히 다루는 세 가지의 워크숍과 집행위원회의에 참여하고 또 아로요 대통령은 국가정부 대표 모임에 참석하게 된다고 하네요. 리비아는 민다나오 지역 평화와 발전에 큰 기여를 한 바가 있습니다. 또한 리비아는 천구백구십육 년 필리핀 공화국과 최종 평화 조약을 맺은 바 있습니다. 다음 네 번째는, 어, 조그만 교통사고 소식인데요. 이사벨라에서 버스와 소형차 추돌 사고 소식입니다. 팔월 삼십일일 새벽 이사벨라의 한 도로에서 버스와 소형차의 충돌로 세 명이 사망하고 다른 세 명은 부상을 입은 사고가 있었다고 하네요. 경찰 고위 감시관 이스마엘 알투나와 산 마테오 경찰서장은 사망자들이 토요타 인노바 운전자와 그와 함께 탔던 일행 두 명이라고 밝혔고요. 사고 후에 부상을 입은 다른 세 명은 긴급히 병원으로 이송되었다고 합니다. 사고는 북쪽 플로리다로 가는 버스가 오전 다섯 시 십오 분경 산 마테오의 이사벨라에서 과속을 하다가 발생했고 그 가속 와중에 반대편에서 오는 다른 소형차와 충돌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라구나에서 두 명의 강도가 경찰과의 총격전에서 사망했다는 소식입니다. 삼십일일 새벽 라구나에서 두 명의 강도들이 경찰들과의 총격전에서 사망했다고 합니다. 깔라바존 지역의 경찰서장 페르펙토 파라드 씨는 새벽 두 시 이십 분경 지역 경찰들과 확인할 수 없는 용의자들의 총격전이 벌어졌다라고 전했습니다. 용의자들은 오토바이를 타고 있었으며 고속도로상에서 경찰 검문소를 피하는 중이었다고 합니다. 검문소를 피해 라구나 방향으로 도주하는 용의자들을 뒤쫓은 경찰들은 그들을 향해 발포를 하였고 경찰의 총에 맞아 두 명의 용의자들이 현장에서 사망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상 KCN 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 저는 KCN 제작국장 크리스고요. 한국에서 신종플루 네 번째 사망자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신종플루를 예방하는 한 가지 방법 중에 하나는 손을 깨끗이 씻는 것이라고 하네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손 깨끗이 씻으시고 건강 지키시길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